태초에 하나님은 사랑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혼돈 속에서도 질서를 세우셨습니다. 빛을 만드시며 생명의 시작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늘과 땅을 구분하시며 아름다움을 채우셨습니다. 바다와 육지를 만들며 목적을 주셨습니다. 모든 식물을 대어 사람을 먹이셨습니다. 해와 달을 두어 때를 알게 하셨습니다. 생명을 품은 바다의 생물을 지으셨습니다. 하늘을 나는 새들을 채우셨습니다. 땅의 짐승들을 만드시며 다양함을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교제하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는 때로 죄를 낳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실패도 사용하셨습니다. 그 안에서 구원의 길을 준비하셨습니다. 선지자들을 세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약속하신 메시아를 보내실 계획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오셔서 사랑을 완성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죄를 담당해 주셨습니다. 부활로 새 생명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 사랑을 알기 원하셨습니다. 또한 서로 사랑하며 살기 원하셨습니다. 고통이 존재하는 이유도 성장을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기억하십니다. 시련 속에서도 목적을 이루십니다. 세상은 우연이 아니라 계획 속에 존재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결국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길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는 여정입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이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렇게 만드셨습니다.